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아, 먹어 백호야. 아, 녀석을 아, 이제 밥을 어떻게 주냐면 이제 사료에다가 제가 어제 누룽지 밥을 먹다가 남은 그 밥을 계란하고 그래 얹어줬어요. 아유, 우리 또 순돌이가 나를 왜 안 좋아하고 또 몸 달았네. 아예 알았어, 기다려 임마. 에휴, 어떻게 보면은 어, 꼭 비빔밥 비슷하게 보이는데 먹어. 어. 밥하고 뭐 계란하고 사료하고 그래 섞어줘도요 잘 먹습니다. 예. 아니 또, 또 없으니까 또 기다리겠네. 으쌰. 이리 와. 아, 먹어. 예. 계란만 싹 발라 먹는 게 아니고 계란 먹고 밥하고 사료 다 먹어요. 예, 저희 어렸을 때도 어, 이 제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만 해도 이 토종개들은 뭐 이렇게 주는 것도 아니고 막 그냥 밥에 막 김치 국물에 뭐 사람이 먹다 남은 뭐 모든 음식 그런 거, 찌꺼기 같은 거 그런 거 다 해갖고 막 줘도 잘 먹었어요. 예. 지금은 또 그렇게 주면 또 말들이 많죠. 뭐 동물한테 뭐, 응? 안 좋게 하네 어쩌니 참 말도 많은 세상인데, 예, 과거에는 아, 지난 과거 우리가 어렸을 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쯤에는 뭐 저 저 그때 당시에 뭐 사료가 어디 있습니까? 예, 막 밥에다가 뭐 이것저것 막 먹다 남은, 예, 그런 음식들, 사람이 먹던 음식 다 줘도 다 먹었어요. 그게 말 그대로 그게 토종이, 그게 토종, 그, 그때 당시에 그게 토종개 진짜. 음. 그 당시에 이제 이 피가 아직까지 이제 계속 내려와서 어, 토종혈이 이제 이 몸에 어, 백 퍼센트 이제 이렇게 어, 어, 보존해 왔다 뭐 그러면은 참 좋은데, 제 생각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백 퍼센트는 조금 약간 좀, 예, 어, 백 퍼센트 믿는다는 건 좀 그렇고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토종일이 섞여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예, 백 퍼센트 있으면 좋고. 잘 먹네요. 음, 아주 잘 먹어. 맛있게 먹었나? 어? <coughs> 음. 그래서 요즘 개들 너무, 어, 너무 과잉 보호 차원에서 어, 사람들이 자꾸 개한테는 사람 먹는 거 주지 말아라, 뭐 주지 말아라, 참 뭐 하지 말라는 것도 많아요. 그죠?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 어, 먹고 죽지 않는 거면 됩니다. 예. 사람이 먹고 죽지 않는 거. 어. 크게 뭐 저, 저 동물이든 사람이든 몸에 어, 저 안 좋은 거 그런 것만 아니면은 얘들 다 잘 먹고. 백호가 똥구녕을 내밀었어. <laughs> 어? 고맙다는 표시지? 마 나는 알고 있어 이 새끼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 과거 저희 어릴 때는 이런 저 토종개들을 뭐 제가 어린 기억에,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교 다닐 그 시절에 보면은 어, 막 시골에 동네에 그냥 막 아무데나 막 풀어놨어요. 다 돌아다니고 지들 실컷 놀다가 어, 배고프고 밥 먹을 때 되면은 이제 집에 들어오고 그랬었는데 개들이 어, 그러다 보니까 자유롭고 다 좋은데 그 뭐 저 동네 개들이 누가 또 뭐 어, 돌아다니다가 또 쥐약 같은 걸로 그때 잘못 먹고 죽는 경우도 있고, 어, 또 저희 집 개도 옛날에 제 어릴 때 뭐 돌아다니다 어떻게 쥐약 같은 걸 어떻게 잘못 먹었는지, 시골에는 뭐 농약 막 농사 짓다 보면 막 농약도 두루두루 막 길거리에 막 버리고 밭에도 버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들이 돌아다니다가 어, 막 농약 같은 것도 어떻게 잘못, 쥐약 같은 거 잘못 먹고, 농약도 뭐 어떻게 그런 성분을 애들이 몰라갖고 동물들이 이제 그런 게 먹고 죽는지 모르고 다른 거에 섞여 있는 걸 어떻게 먹다 죽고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 과거에는. 음, 나이 드신 분들은 제가 아마 이런 얘기하면은 어, 맞아 맞아, 옛날엔 그랬어, 어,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아까 내가 이 녀석들 막 사료에다 막 밥에다가 뭐 계란에 막 아무거나 줘도요 괜찮아요. 어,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근데 뭐 요즘은 동물들이 <clears throat> 이런 토종 진돗개 이런 거 말고 어, 외래종 어, 애완견들이 많죠. 애완견. 음, 그 애완견들을 방에서 키우시는 분들을, 어, 집 안에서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또 막 그래 계시, 예, 그렇게 하시지만은 그건 또 그분들의 또 기준이니까, 어, 그 나름대로의 또 그분들은 또 어, 그거니까 존중해 줘야 되고, 저는 또 제 기준으로서는 그래요. 견주로서는. 예. 저는 그냥 말 그대로 자연 그대로 키울 거예요, 얘들을. 그냥 뭐, 어. 제가 먹다 남은 거, 어.
그냥 먹고 아무 이상 없는 거. 그런 거 막 줄 거예요. 신경 안 써요, 저는. 그지? 너도 잘 먹을 수 있지? 응? 큰 돌 하나도 그렇지? 나봐. 그래, 안 그래? 새끼야. <laughs> 아이, 알았어, 이 새끼야. 어, 똑순이 입이 짧아갖고 또 계란만 살짝 발라 먹었네. <clears throat> 어우, 어제 소주를 또 많이 먹어갖고 목소리가 좀 이상하네. 아유, 어제 방송 끝내고 제가 또 한 병 반 이상 조금 더 먹었어요. 아유, 그래갖고 좀 컨디션이 조금 그렇습니다. 야, 이제 입이 짧아갖고 저, 저, 아이고, 하여튼 똑순이 입이 짧아. 요 사료 조금 하고 밥 조금 하고 계란 고구마 딱 먹고 냉겨놨네. 이따 배고프면 다 먹겠지 뭐. 아니, 뼈를 입에 물고 다니는구나. 물고 다녀. 어? 똑순아, 그 뼈 씹어 다 먹고 남은 거 임마 누가 뺏어 먹는다고 <laughs> 또 물고 다녀. 씨. 에휴, 자식들. 그래요. 오늘은 지금 날이 엄청 뜨거워요. 아우, 뭐 바닥이 카메라는 어떻게 비치는지 몰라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우. 에휴. 그래서 저녁에 녀석들 어, 풀어놓고 운동을 시켜야 되겠어요. 예. 아, 지금까지 이렇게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시, 감사하고요. 음, 우리 토종개들은 뭐든지 잘 먹는다. 아, 아, 먹고 죽는 거 아니면은 사람 먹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어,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어, 촬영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어, 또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야야, 나봐.